민주평화통일자문회의 북유럽협의회가 주최한 2016 통일골든벨퀴즈 북유럽지역 결선대회에서 Frankfurt 한국학교 이선우가 고등부에서, 김수현이 중등부에서 각각 최우수상을 차지해 상장과 부상을 받았습니다. 우수상은 고등부 홍수현, 중등부 김의진이 각각 수상했습니다. 또한 고등부 김민규와 중등부 김여울이 각각 장려상 수상자로 기록됐습니다. 체코 프라하에서 고등부에 출전한 김다니엘이 희망상을 차지했습니다. 5월 14일 Frankfurt 소재 소센하임 시민회관에서 개최된 이번 행사는 서엘리사 평통자문위원회 가야금 연주로 막이 올랐습니다. 이번 통일골든벨 퀴즈 지역 결선대회는 중등부에 17명, 고등부에 7명, 총 24명이 출전했습니다. 이날 오전 9시 열린 개회식은 민주평통 북유럽협의회 박찬홍 간사의 사회로 국민의례 최월아 회장 개회사,
내가 지금까지 제일 존경스러운 분이 지금 이 자리에 앉아 계시는 청소년, 청년들입니다. 이 어려운 우리 여기 와 계시는 어른들 다 배운 건데 전혀 몰라요. 근데 여러분들 여기서 한국에서 배우지도 않은 거를 시험 본다고 나온 용기, 저 정말 존경스럽습니다. 앞으로 여러분들은 뭐가 돼도 될 청년들입니다. 꼭 될 겁니다. 우리 저기 뒤에 계시는 분들 이 청년들을 위해서 박수 한 번만 쳐주실래요?
백범흠 주 Frankfurt 총영사 격려사 순으로 진행되었습니다.
여러분, 오늘 이 행사를 통해서 정말로 우리의 미래, 우리의 통일, 조국의 통일에 대한 관심을 정말 가져주시기 바라고, 또 오늘 우리 학생들 긴장하지 마시고 우리 협의회 회장님께서 말씀하신 대로 여기서 좋은 성적 내서 본선 진출하셔서 우리 한국에 가셔서 판문점도 구경하고 우리 안무상도 보고 우리 통일에 대한 관심을 더 많이 고조해 주시기 바랍니다.
이번 대회는 먼저 진행을 맡은 최경하 평통자문위원이 학생들에게 정답 기재 방법 등 진행 요령을 설명한 뒤 중등부, 고등부 순으로 이어졌습니다. 정치, 국방, 경제, 통일, 국제정세 등에 관련된 OX 문제와 사지선다형, 단답형의 문제가 시청각 화면에 비춰지고 진행자가 문제를 읽으면 참가자들이 정답을 기재한 종이를 들어올리는 방식으로 진행됐습니다.
출전 학생들은 중등부, 고등부 공히 처음에는 문제를 끝까지 듣기도 전에 정답을 척척 알아맞히는 실력을 보였습니다. 그러나 점점 문제가 늘어날수록 한 명 한 명 탈락하기 시작했습니다. 열전 결과 중등부에서 김수현이 마지막까지 자리를 지켜 최우수상을 거머쥐었고, 김의진이 바로 그 뒤를 지켜 우수상을, 김여울이 장려상을 각각 받았습니다. 고등부에서는 이선우가 최고의 자리에 올랐고 그 다음 홍수현, 김민규 순이었습니다. 고등부 최우수 학생은 오는 6월 유럽 지역 본선에 진출하게 됩니다.
한글학교에서 통일 골든벨이 있다 그래서 나왔는데 운이 좋게 어떻게 <laughs> 최우수상이 됐네요. 되게 얼떨떨하고 <laughs> 되게 좋아요.
심사 결과가 합산되는 막간의 시간에 조성량 춤꾼이 진도 북춤으로 대회 개최를 축하하며 우리 문화를 자랑했습니다. 이날 행사장에는 주최 측 평통위원, 학생, 지도교사, 응원단, 학부모 외에도 민주평통 유럽지역회의 김봉재 간사, 최경호 주 프랑크푸르트 부총영사, 유재현 재독한인 총연합회장, 이숙자 결혈살리기 국민운동본부 프랑크푸르트 지부장, 김미경 프랑크푸르트 한국학교장 등 내빈들이 참석, 학생들을 격려했습니다. 한편 이날 오후 같은 장소에서 국방부 주최 통일안보비전 발표대회 북유럽 지역 예선대회가 열렸습니다. uri-news 이순입니다.